둘, 셋. 온몸이 다 그냥 따라가게 내버려둬. 그래서
셋, 피니시까지 가더라도 내비둬, 내비둬.
셋, 주고 빼고 주고 빼고 어디?
셋, 하나. 자, 풀어주고 여기에 힘 들어갔다고. 이거 출렁거려 여기. 둘, 셋, 하나. 그렇지.
둘, 셋, 하나. 어깨 따라가는 거지. 이때 채를 왜 돌려? 둘, 셋. 헤드를 따라가야 되는 거지. 둘, 셋. 새털처럼 가볍다. 그래 갔던 게 왜 새털처럼 가볍다. 그렇지? 둘, 셋. 그 회전이 만들어진 게 그냥 따라가지는 거다. 명치가 푹 돌아가고 하면 명치가, 그지? 둘, 셋. 하나. 아래로.
둘, 셋. 볼 방향으로 툭 쳐줘야 돼. 그리고 던져놓고 힘 빼야 돼, 상체.
그렇지. 오케이. 여기까지.
둘, 셋, 하나. 그 다음 쳐. 그렇지. 다시 어드레스. 둘, 셋, 하나, 쳐. 그렇지. 팔 들지 마.
네.
오케이. 둘, 셋, 하나. 자, 쳐. 팔 돌렸어.
아.
다시 어드레스. 둘, 셋, 하나. 자, 쳐. 그렇지.
하나. 자, 툭 해서 이렇게. 그치? 자, 펴졌어, 안 펴졌어? 왼쪽 무릎. 어? 펴질 정도로 내비둬도. 다시 둘, 셋, 하나, 툭 돌아갔지? 그치? 그때 어깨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둘, 셋. 옆구리 아프다음에 거기 더 찢어버려 그냥. 찢어지든 말든 내버려둬. 그리고 그렇지. 잘했어요. 둘, 셋, 하나. 자, 그대로 팔로 돌리고 지랄이네. 자, 둘, 셋. 몸을 던졌으면 몸이 쭉 던져놓고 던져놓고 그 힘대로 다 따라갈 수 있어. 다시 어드레스. 둘, 셋. 툭 던져놓고 돌았다. 왜 가는 놈을 둘, 셋. 자, 상체가 꽈져서 자, 어깨 라인 갔어 안 갔어? 둘, 셋. 갔어 안 갔어? 갔어 안 갔어? 팔만! 어깨 따라갔어 안 따라갔어? 둘, 셋. 던져놨어. 따라갔어 안 따라갔어?
둘, 셋. 손목에 힘 빼서 하나. 자, 약간 끊어지고. 둘, 셋, 하나, 쭉. 둘, 셋, 던져. 둘, 셋, 던져놓고 쭉. 다시 끄지 마. 둘, 셋, 던져놓고 풀려서 오는 거지. 그렇지. 다시 둘, 셋, 던져놓고 풀려서 오는 거지. 야, 이거 멈추라는 게 아니잖아, 이 참수라. 둘, 셋, 던져놓고 쭉, 쭉. 둘, 셋, 하나, 주고 빼. 그랬더니 이렇게 되죠. 다시 둘, 셋, 하나, 주고 빼. 그랬더니 이렇게 되죠. 다시 어드레스. 둘, 셋, 하나, 주고 빼. 그렇지, 이렇게 되죠. 둘, 셋, 하나, 점. 그렇지. 다시 둘, 셋, 하나, 점.
아, 힘들어.
둘, 셋, 하나, 점. 둘, 셋, 하나, 점. 둘, 셋, 하나, 점. 둘, 셋, 하나, 점.